자, 좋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돼서 이제 황상 얼굴도 바뀌었다. 주인님한테 보고하러 가도 될 것 같아요. 보고하러 왔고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공공, 몸은 어때요? 땄느냐 이러느냐. 조금 땄어요. 얼마를 땄느냐? 열 몇 냥 땄어요. 사실은 몇백 냥이지만, 아, 백 몇 냥이지만 나도 남는 것이 있어야지. 잘했다. 다른 사람들이 의심하지 않더냐. 헤헤, 당연하죠. 일찍 자거라. 또 자야 돼? 좋습니다. 자러 가고. 모형님 무사히 나갔을까? 잡혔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으니 분명 무사하겠지. 내일 중요한 일은 소연자와 대결해서 이기는 것인데 만약 그에게 패배하면 어떠지? 돈을 잃는 것이야 괜찮지만 강호에서 다 소백룡의 명성이 실추되겠지. 만주의 무사 이겼던 모형님도 해공공의 상대가 안 되었으니 그에게 배워야겠는데. 음, 주인님한테 무술 배우자. 공공, 책을 가져오는데 어려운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문제지? 오늘 돌아오는데 어떤 환, 환관이 길을 막고서 돈을 요구했어요. 돈을 요구했지요. 내가 거절하자 그는 대결을 청했고 그와 반나절이나 싸우느라 아직 밥도 못 먹었습니다. 졌지, 그렇지? 그는 저보다 건장했지요. 내일 그와 겨뤄 만약 제가 이기면 그만둔다고 했죠. 그의 이름은 무엇이고 어떤 방이냐? 이름은 소연자이고 어떤 방인지 모르겠어요. 아마 네가 돈을 딴 것을 알고 귀찮게 하는 것일 거다. 내일 그와 겨루기로 했는데 이길지 모르겠어요. 내게 무술을 배우려고? 나는 알려줄 수 없으니 귀찮게 하지 마라. 내 계략에 걸려들지 않는군. 만약 그가 무술을 못한다면 제가 배울 필요도 없지만 그는 원권을 구사했습니다. 원권이라고? 그렇다면 그를 상대할 태극권을 알려주마. 뭐야? 그냥 바로 알려주는디? 알았겠지. 예, 내일 다시 가서 겨뤄보겠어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백발백중일 것이다. 무슨 무공이었죠? 소림 장관이다. 알았어요. 너무 무술을 빨리 배우는데? 그냥 다다다다 하고 배우는데? 음, 오케이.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aughs> 그러게 저 정도면 천재 아닌가 진짜? 그냥 딱 보고 바로 익혀버려. 의천 때 그 장무기 같네요. 자, 소연자가 아직 안 왔나 본데 어딜 가야 있을까? 아니면 시간이 아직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좀 둘러봐야겠습니다. 여기저기. 일단 도박장 먼저 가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조금 변화 있는지만 둘러보고 그 다음에 없으면은 가죠. 음, 뭔가 그 사이에 해야만 하는 그런 아이템 얻는 이벤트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문을 지키겠소. 아, 망보는 사람도 하나씩 있네요. 철저하네. 자, 최소 한 냥, 최고 백 냥인데 소개장 얼마를 걸겠는가? 잠깐만, 취소 안 되나? 아하. 그럼 일단 한 냥 걸고 세이브 하겠습니다. 세이브를 아직 안 해가지고.
장가 점수는 지존? 지존은 못 이기겠지. 그냥 일반 주사위. 일반을 쓰니까 구 점. 장가 승리 좋습니다. 일 원밖에 안 잃었으니까 뭐. 근데 일 원도 상대해주네. 일 원이면은 상대하지 않겠다 해도 될텐데. 우리는 수은 주사위가 있으니까 바로 사용해서 돈을 왕창 따죠. 근데 좀 뭔가 구려. 오 점. 장가 승리 졌어. 뭐야. 백 원 내고 졌어. 로드. 그럼 오십 원만 낼래. 육, 사, 일, 일, 이 점? 이 점 정도는 이기겠지. 어, 저건 이기지. 설마 동추 위소보 승리. 오케이. 일단 이기기는 했어요. 어, 이기긴 했는데 수은 주사위가 주사위 눈금이 잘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확률인가 보긴 해요. 일단 백 다시 세이브 했으니까 네, 반갑습니다. 두이님 어서 오십시오. 팔 점? 뭐 나와야 되는데. 매화. 이거 매화다. 오케이, 이겼다. 매화 위소보 승리 됐고 세이브 한번 하고 다시 또 백. 요번에도 소운주 사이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일일이 오 점. 소운주 사위 오 점 비겼어. 근데 비기면 딜러 승리인가봐. 아니면은 뭐 눈의 합이라든가. 자, 다시 이 세이브 로드 할 때마다 값이 바뀌긴 하네요. 그래도 뭔가 딱 특정 뭐랄까 어, 횟수마다 다르거나 막 그러진 않나 보네. 잡구보 위소보 승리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따가지고 빨리빨리 스토리로 넘어가죠. 음. 이게 아까 보니까 일정 금액 이상 땄을 때 넘어가던데 그렇게 넘겨가지고 어, 그 다음 스토리를 하자. 삼 점. 삼 점이야 뭐. 설마 지나 이걸? 호두? 호두? 호두 까기. 오늘은 그만하고 내일 다시 합시다. 오케이, 끝났고 또 잃었다. 내가 이백 냥을 빌려줄 테니 다음에 갚게나. 다음에 꼭 갚겠네. 쟤한테 무슨 삼백을 빌려, 빌려줬네 이러면. 백 한 번, 이백 한 번. 자, 이렇게 일단 도박장은 파했고 오늘도 맞짱 뜨러 한번 가봐야죠. 소연자님 기다리고 있겠지. 자, 여기에 가서 한바탕 투닥투닥 하고 주인님한테 가면 될 것 같고. 어, 여기 있네. 정말로 맞구나. 약속은 꼭 지킨다. 하하, 약속은 꼭 지킨다고. 자, 드디어 위소보도 기술이 생겼습니다. 소림장관이 생겼어요. <laughs> 고무고무 게틀링. 어, 뭐야. 어, 비슷한 거 쓰는데? 어, 이래도 지겠는데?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딜은 그래도 쓰는데 이기지를 못해. 무술을 하는구나. 별건 아니다. 아직 특수모공은 안 보여줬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겨뤄보자. 특수모공? 뭐 훔치기 뭐 그런 거 해야 되나? 이게 석회수를 없고 절도인데 그럼? 음, 절도해야 되나? <laughs> 절도를 보여주마. 어, 이십 원 뺏기고. 아, 그냥 허세. 아, 무림 특유의 허세. 허세. 석회석은 없다. 없으면 그냥 없다고 안 써지지. 이게 그냥 된단 말이지. 그래도 딜이 많이 올랐네, 소림장거 때문에. 오, 잘 피해. 회피를 두 번이나. 드르르르르르르르. <laughs> 어, 뭐지? 계속 피하는데? 한 번 더. 이기는 거 아니야? 한 삼백 같다. 그러나 사망. 그래도 요번에 많이 때렸다. 항복하겠지? 항복, 웃기는군. 절대로 항복은 못하겠다. 그렇다면 다시 하자. 내일은 반드시 너를 굴복시키겠다. 용기가 있으면 내일 다시 와라. 내가 겁쟁이처럼 보이는가? 내일 반드시 올 테니 기다려라. 좋다. 그렇다면 내일 만나자. 뭐 열받은 거야? 자, 이러면은 이제 또 다시 해공공한테 무술을 배워가지고 저 녀석을 이길 수 있게끔 만들어야겠네. 네, 계속 이런 식으로 무술을 새로 익히나 본데. 공공, 당신의 무공은 너무 평범했어요. 또 패한 모양이구나. 상대 너무 뛰어난데 이길 수가 있겠어요? 그게 뛰어나다면 분명히 무당파의 고수겠구나. 소연자가 무당파의 고수라고요? 제가 그와 대결했다고요? 하하. 웃기는군. 그가 아니라 그의 사부란 말이다. 그럼 공공은 무슨 파죠? 우린 천하무적이니 당연히 무당파보단 뛰어나겠죠? 우리는 소림파다. 좋아요. 무당파가 우리 소림파를 만나면 꽁무니를 빼고 도망가겠죠? 너는 소림 제자도 아니면서 무슨 소림파냐? 대장부는 위축되면 안 되니 내일은 반드시 그를 이기고 돌아오겠어요. 궁궐에 무당 고수가 있었군. 음, 그럼 소연자의 나이는 얼마나 되었느냐? 저보다 많아요. 얼마나? 훨씬요. 도대체 나이가 몇 살이나 차이가 나느냐? 만약 열 살 정도 차이가 난다면 싸워도 승산이 없다. 아마 한두 살 정도 많겠지만 몸은 무척 크죠. 그럼 열다섯 정도인데 너와 얼마나 겨뤘느냐? 와, 그러면, 그럼 열세 살 정도인 거야? 두세 시간쯤 되죠. 허풍 그만 떨고 대체 얼마나 겨뤘느냐? 한 시간 안 되고 아마 반 시간 정도일 겁니다. 그는 무술을 배웠고 너는 배우지 않았으니 패하더라도 부끄러울 게 없다. 만약 그와 열 번, 아니 스무 번, 아니 수백 번을 져도 너는 어려서 별 상관이 없다. 만약 마지막 한 번을 이기면 그는 도전을 못하고 곧 영웅 호걸이 되는 것이다. 그렇지. 당시 한고조도 백 번을 졌지만 결국 초패왕을 목매달아 자살. 목을 매단 게 아니라 자결이다. 어쨌든 똑같은 자살이잖아요. 다시 묻겠는데 그와 겨룰 때 대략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렸느냐? 대략 소변일 때도 있고 대변일 때도 있었죠. 헛소리, 무슨 소변 대변이 나오냐.
곧 시간의 길고 짧음을 비교한 거예요. 어찌 그렇게 더러운 것에 비교를 하느냐. 너는 무술 안 배웠으니 쉽지 않을 것이다. 그의 소금나무는, 아니 소금나무 아니구나. 소금나수구나. 그의 소금나수는 신무공일 것이다. 하지만 내가 대금나수를 알려줄 테니 잘 기억했다가 내일 사용하도록 해라. 어, 대금나수를 배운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지면서 배우는 이벤트겠죠? 그러면은 돈이나 훔칩시다. 돈이나. 절도. 어우, 이백육십만 원. 어, 요게 대금나수인가 봐요. 역시나 돈. 어, 실패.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알겠느냐? 알겠습니다. 내일 소연자와 겨룰 때 사용하면 그자도 막아낼 수 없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다. 내가 내일 소연자를 이기면 이제 너에게 사정할 일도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다시 또 자고 <laughs> 이러고 반복이네 그냥. 음. 아, 한고조가 그 아까 그 냉유방이었나? 아, 온유방. 어. 이렇게 당하면 안 된다고? 명령할 일을 잊으면 안 된다. 알았어요. 라고 하는데 오늘 뭐 결행의 날인가? 음. 자, 아무튼 나가서 일단 도박부터 해야겠죠? 그래도 위소보가 착실하게 무공을 배우네. 내 기억 속에 위소보는 진짜 능글능글 맞고 일 안하고 무공 안 배우고 막 그런 애였는데 여기선 잘 배우는구나. 일단 도박부터. 어, 요번에 이백 냥. 와, 이백. 한 방에 다 건다. 그러니까 원래 그 도망댕기는 경공 같은 거 배우고 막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선 착실한데 뭔가? 요건 천이네요. 천. 음, 오케이. 위소보 승리. 좋습니다. 여기서도 한 세 번 정도 따면은 끝이 나겠죠? 마찬가지로 이백씩 걸어서 빨리빨리 따겠습니다. 빨리빨리. 구 점. 어우, 잘 나왔어. 그러나 나의 수은주 사이에는 이길 수가 없겠지. 수은주 사이의 파워 잡칠보 위소보 승리. 어, 됐네. 두 판 만에 됐고, 또 유방이가 사백 냥 요번에는 정말 고마운 친구군. 계속 두 배씩 늘어난다. 다음에 이제 팔백 냥인가? 이렇게 오늘은 유방이가 사백을 빌려왔습니다. 아무튼 이제 또 대결 시간이죠. 이렇게 친해지는 과정을 무술 대결로 표현했구나 여기선. 가가지고 원작도 이랬었나? 소개자 왔구나. 오늘은 혼내주겠다. 미리 항복하는 것이 신상에 좋을 것이다. 자, 요번에 배운 기술은 어, 체력과 내공이 계속 올라오고 있네. 대금나수. 아, 원작도 그랬구나. 나는 그 주성치 씨의 영화의 그 능글능글한 거, 어, 그것만 기억나가지고 이런 장면 기억 안 나가지고 몰랐는데 원래 그랬구만.
원래 이러면서 친해졌구나. 제기랄 어찌? 뭐라고? 참 이것은 궁궐이라 그런 말을 쓰면 안 되지. 내 특기인 제기랄 무술로도 이길 수가 없군. 방금 그 무술이 제기랄 무술이었군. 이젠 궁궐에만 있으니 밖에 쓰는 말을 모르는군. 너는 나를 이길 수가 없다. 내일 또 와서 한 번 더 해볼 텐가. 당연히 와야지. 소연자, 알고 싶은 게 있는데 솔직히 말할 수 있는가? 무엇이지? 너의 사부는 무당파의 고수가 틀림없겠지. 어떻게 알았지? 네 무술 초식에서 알, 알 수가 있다. 내 무술 안다고? 그렇다면 어떤 초식이지? 이미 알고 있다. 방금 무공은 강호의 제일인 무당파의 소금나수이다. 하지만 우리 소림파의 대금나수에 비하면 한 수 아래다. 허풍 그만둬라. 오늘 무술 대결에서 대체 누가 이겼는가? 이기고 지는 것으로 영웅을 논할 수가 없다. 불능승패 논영웅. 그 말이 그 말이다. 나보다 한두 살이 많으면서 아는 것은 무척이나 많구나. <laughs> 난 이만 갈 테니까 내일 다시 와라. 근데 어, 열세 살 너무 어리다. 그리고 이 소개자, 그 뭐냐, 해공공이 소개자를 얘로 알고 있으니까 음, 소개자도 열세 살 정도였다는 건데 그런 애를 비수로 찔러 죽였단 말이야? 불쌍하다. 공공, 아무래도 상대방의 사부의 무공이 무척이나 뛰어난 것 같아요. 치고 나서 할 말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의 핑계를 대는구나. 하지만 오늘 그자의 사부가 무당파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가 승인하던가. 너의 사부는 무당파의 고수겠지 했더니 어떻게 그걸 알아냈지 하더라고요. 과연 무당파였군. 다시 연습해야겠다. 어, 새로운 무공을 또 가르쳐주나봐요. 여기서도 역시나 시간 낭비니까 그냥 돈이나 훔칩시다. 나중에 이 돈 훔쳐가지고, 훔쳐가지고 미천을 만들어서 장사라도 해야지. 절도 실패하는 거는 이미 다 훔친 다음에 안 되는 건가 보다. 한번 훔치고 나면 이제 없으니까 싸울 때마다 한 번씩만 되나봐요. 방어. 방어한다고 뭔가 모션이 딱히 달라지거나 그러지 않았네. 됐다, 가서 자거라. 라고 또 새로운 무공을 익혀가지고 뭐 무공이라기보단 요번에 레벨 같은 게 올라갔을 것 같은데? 잘 잤다. 다시 가보면은 이미 온유방에게 칠백 냥을 빌려줬으니 오늘은 그에게 돈을 갚으라고 해라. 알았어요. 눈이 멀었으면서 얼마를 빌려줬는지 모두 알고 있군. 그러게. 다 아네. 자, 이제 유방이한테 가서 돈 갚아라 라고 약간 뭐 고리 대금 업자 막 그런 느낌이네. 돈 막 그냥 퍼져, 퍼주면서 빌려줬다가 결정적일 때 갚으라고. 예, 회수 시간. 어, 근데 오늘은 유방이가 없다. 혹시 저 앞에 있는 애가 유방인가? 너지?
음, 맞네. 개형제, 상의할 일이 있으니 잠깐만. 그래? 돈이 필요한가? 빌려주겠네. 개형 정말 고맙소. 어린 나이에도 사람이 정말 화끈하군. 괜찮네. 돈이란 빌리고 빌려주고 그런 것이니 다음에 갚으면 되네. 요즘 운이 나빠 노름빚이 많아지니 심적인 부담이 너무 크다네. 돈을 빌리고 갚으면 되는 것인데 어떤가? 솔직히 말해서 내가 돈을 갚지 않으면 날 어떻게 하겠나? 그래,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게. 하지만 나도 그대의 주인이 대단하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다네. 해공공을 말하나. 그래, 그대가 용서해도 해공공이 용서치 않을 거네. 그의 손바닥을 벗어나기는 정말 힘들지. 그래서 돈을 갚을 방법을 생각하고 있네. 내가 말하지 않아도 해공공을 모두 아는군. 여러 가지 생각해보았는데 내가 돈을 빌린 사실을 해공공께 비밀로 해주게나. 하지만 이미 해공공께 말했는데 해공공께서 받을 돈은 빨리 받으라고 하셨지. 그럼 한 가지 부탁하겠네. 앞으로 돈을 딴다면 내가 갚았다고 해공공께 갖다 주게. 별 웃기는 소리 다 하는군. 누굴 바보로 생각하나. 그러게 누굴 호구로 보나 이게. 그럴 수도 있지만 너무 손해가 막심한데. 은혜는 잊지 않을 테니 도와주게. 이렇게 만난 것도 모두 인연이 아닌가. 그렇다면 나도 부탁이 있으니 내 일을 도와주게. 무엇이든 말만 하게. 궁궐에 있으면서 황상의 얼굴을 본 적이 없으니 상서방에 한번 데려가 주게나. 이 그건 그건 그러니까 황상과 대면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데려다만 주게. 만약 황상의 얼굴을 볼 수 있다면 다행이고 못 봐도 그대를 원망하지 않겠네. 그렇다면 내가 상서방으로 데려다 주겠네. 지금 황상께서는 상서방에 있을 걸세. 다른 때는 대전에 있으시니 만나기 힘들 걸세. 황상을 만나겠다고 하니 얼굴색이 하얗게 변하는군. 우리가 황상의 얼굴도 못 빼고 염라대왕을 만나면 그도 우리를 나무랄 걸세. 이렇게 돼서 상서방에 왔어요. 근데 유방이는 그냥 데려다만 주고 가나봐요? 아, 이제 갈 테니까 앞으로의 일은 나와 무관하다. 알았네. 나쁜 녀석 도망치기에 바쁘군. 그치. 아, 이런 거 걸리면 중죄지. 끝장이지. 자, 그래서 황상을 만나러 왔는데 제기랄, 공부도 안 하면서 책은 많구나. 글을 모르니 무슨 책인지 알 수가 있나? 라고 하는데 정확히는 이제 황상을 만나기보다는 해공공이 시킨 일을 하는 거죠. 자, 해공공이 시킨 책 사십이 장경이죠. 예, 그거를 찾으면 되는 건데 딱 뭔가 그냥 보기에 특출나 보이는 책이 있어 보이진 않으니까 그냥 아이템 찾을 때처럼 이렇게 뒤져, 뒤져야겠는데 요런 느낌으로. 근데 이게 또 막 반칸까지 인식하다 보니까 이게 좀 잘 찾아질지 모르겠네. 어디쯤에 있을까? 저거요? 저거는 책이라기보다는 그냥 서죠, 서. 자, 어? 아, 일단 이거부터 해야 되는구나. 황제의 용상인데 어디 한번 앉아봐야겠다.
황제의 용상도 별로 특별한 게 없군. 아, 누가 오는 것 같으니 숨어야겠다. 아, 여기서 만나는구나. 오배네. 황상, 속어산업에게 반역의 기미가 있으니 그를 처형해야 합니다. 음, 강희. 정나라의 법률에 따라 그의 장자와 양자와 형제들도 모두 참수해야 합니다. 또한 선봉령인 백이허와 액도도 없애야 합니다. 너무 심하지 않소? 황상은 나이가 어려서 조정의 대사를 모르십니다. 만약 그를 처단하지 않으면 처단하지 않으면 앞으로 신하들이 황상을 우습게 여길 것입니다. 그렇게 처단한다면 천하의 백성들이 내가 너무 난폭하다고 여기지 않겠소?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건 상관 말고 그들의 입을 못 열게 해야 합니다. 백성들의 생각을 입 밖으로 못 나오게 한다면 더욱 심각한 문제가 아니겠소? 한족의 서생들이 말을 안 들으면 우리 만주의 법대로 처리해야 합니다. 황상, 우리 만주족은 필상벌이니 아, 필상필벌, 오케이. 필상필벌이니 속어산업은 중형으로 다스려야 할 것입니다. 목소리를 들어보니 네가 간신임에 틀림없구나. 속어산업을 처단하려는 개인적인 이유가 있소. 제게 무슨 사심이 있겠습니까? 모두 우리 만주를 위해서입니다. 황상께서 그렇게 물으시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 소연자가 바로 황상이었구나. 누가 숨어있느냐? 걸렸네. 오배, 무슨 짓이냐? 황상께 무례한 행동을 하다니 겁이 없구나. 무슨 소리냐? 너는 누구인데 감히 이곳에 숨어서 황상의 말씀을 엿듣느냐? 그는 나의 심복으로 대신들을 관찰하고 있소. 속어산업을 처단하려는 걸 보니 같은 편인 것 같군. 황상, 이제 헛소리를 듣지 마시옵소서. 처벌은 황상이 알아서 하는 것인데 어찌 황상께 무례를 범할 수 있소? 오소보, 그대가 충신이라는 것은 이미 알고 있으니 그대를 원망하지 않겠소. 예, 예. 그댄 충신이니 속어산업의 일은 그대가 알아서 처리하시오. 감사합니다, 황상. 더욱 충성을 다하여 모시겠습니다. 좋소. 태후께 말씀드려 상을 내리도록 하겠소. 감사합니다, 황상. 다른 일 있소? 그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냥 가네. 의심스러울 텐데. 소개자, 이미 비밀을 알게 되었구나. 황상, 소인이 황상을 몰라보고 무례하게 굴었으니 벌하여 주십시오. 음, 이미 알게 되었으니 앞으로는 싸울 수 없겠구나. 황상께서 개의치 않는다면 소인은 괜찮습니다. 좋다. 정말로 싸우지 않는다면 대장부 아니다. 앞으로 정말로 싸우지 않는다면 대장부 아닙니다. 사람이 없을 때에는 종전과 같이 대해도 된다. 좋습니다. 사실 그대가 황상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전혀 몰랐다고? 해공공이 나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느냐? 단지 무술만 알려줬을 뿐입니다. 해공공에 돌아가서 무술 연마한 후 내일 다시 만나서 겨루도록 하자. 예. 그리고 오배일은 비밀로 해야 된다. 예, 지금은 사람이 없으니 큰절 안 하겠습니다. 좋다. 내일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라고 이렇게 황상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위소보는 우연하게도 궁궐에 숨어들게 돼서 그 와중에 황상과 막 황상인 채로 모르고 싸우고 막 서로 주먹을 나누고 그러다가 이제 친구가 되었다. 그런 스토리 되겠습니다.
예, 황제랑 친구화된. 여기 안쪽은 이렇게 생겼었구나. 근데 왜 가운데 문이 안 열리고 이렇게 돌아와야 돼? 왜 여긴 문 안 열리지? 희한하네. 반대팔을 조져야 된다고? 어? 여기 신기하다. 광대들인가? 어, 장사, 정사를 돌보신다. 여긴 약간 기쁨조가, 아, 황상의 침실. 근데 웬 광대가 이렇게. 나는 무슨 기쁨조 대기실 막 그런 건 줄 알았어. 건녕공주의 방이다. 음, 그와 놀던 궁녀와 환관들이 종종 부상을 당한다? 되게 포악한 공주인가봐요? 아, 성격이 고약하다. 그래서 막 같이 놀자고 불러놓고 막 패는구나. 때리고 패고 막 지지고 막 그러나 보구나. 건녕공주. 음, 건녕. 아, 저게 궁녀구나. <laughs> 무슨 광대같이 생겼어. 궁녀였구나. 환관. 음, 형방과 시위방이, 어, 시위병방. 그리고 어, 요렇게 하고, 오케이. 좋습니다. 내려가서 이제 찾아보도록 하죠. 여기가 이렇게 넓었구나. 어마어마하다. 다시 죄다 위소보랑 놀아나죠. 예, 그래서 일곱 명의 뭐였죠? 애인이었나? 일곱 명의 부인이었나? 오늘 사십이 장경을 찾았느냐? 상서방에 책이 많아서 시간이 걸리겠어요. 그렇지. 빨리 잠자리에 들도록 해라. 라고 하는데 어, 무술을 새로 가르쳐주진 않네요. 지금은. 일단 자고 잘 잤다. 일곱 명의 부인과 두 명의 애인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남. 너무 오래돼서. 자, 요번엔 새로운 모공을 익히진 않고 나가네요. 어, 새 걸 하나 또 익힌 다음에 나갈 줄 알았는데 이제는 상서방에 출입이 가능한 건가? 어, 안 되네. 여전히 안 되네. 오늘도 도박판에 일단 가야 되나 봅니다. 도박판에 가고 녹정기도 한번 다시 봐봐야겠다. 영화 같은 걸로. 개인적으로 김용 소설 원작인 영화들은 좀 전체적으로 다 리메이크가 한 번씩 됐으면 좋겠어요. 좀 좋은 화질, 좋은 배우들로. 물론 그때 배우들이 나쁜 게 아니고 오히려 훨씬 재밌고 좋은, 좋은 게 맞는데 한번 싹 리메이크를 해서 재밌게 다시 나왔으면 좋겠어. 뭐 의천도룡기든 녹정기든. 일단 의천도룡기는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의천도룡기 같은 경우는 일 부에서 딱 끝났었는데 그게 이제 새로 나온다고 소식이 있던데. 소연자, 오늘따라 빨리 왔군요. 나와 실제로 무술을 겨뤄야 한다. 실제로? 웬 실제로? 자, 새로 배운 거는 없고요. 음, 그냥 일단 피가 늘어났으니까 한번 싸워는 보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신조염녀 영화 같은 것도 나오고 그럼 좋을 텐데 싹 다 리메이크가 돼야 될 텐데.
드라마 사업은 참 많이 하는데 영화로는 안 만들라나? 네, 아무래도 드라마가 담을 수 있는 화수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좀 드라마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내가 황제임을 알았으니 정말로 싸우질 않는군. 정말 오늘의 대결에는 기운이 안 나는군요. 방법이 있지. 나와 싸울 수 없다면 너를 다른 사람과 싸우도록 해야겠다. 누구와 싸우죠? 곧 알게 될 것이다. 뭐야. 어, 부르셨습니까? 여기 있는 소환관과 한번 겨뤄보도록, 겨뤄보도록 해라. 예, 한 수 배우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얘는 이겨야 될까? 일단 전력으로 싸워보겠습니다. 이길 수 있나? 어, 이길 수 있겠다 이건. 얘는 이겨야 된다. 신조협려, 뭐 의천도룡기 막 그런 것들은 어쨌든 김용소설 원작인 것들은 영화는 안 나오는데, 영화는 간간히 나오는데 드라마는 진짜 많이 나와요. 드라마는 정말 거의 뭐 매년 나오는 것 같아. 열다섯 살 정도의 소환관 세 명을 데려와서 매일 이곳에서 무술을 연마하도록 해라. 받으겠습니다. 소개자, 내일 다시 이곳에 와서 무술 한 수씩 연구하는 것이 좋겠다. 정말 좋습니다. 먼저 가겠다. 이런 식으로 황제랑 친구도 먹고 그 다음 무술 연마도 하고. 저 막 표정 이상하게 짓는 저 척키 칼 드는 표정 같은 저거는 약간 인사하는 건가? 빠이빠이 막 그런 건가? 저 표정은 대체 뭐지? 협객행. 결국 알았구나. 뭐, 뭘 말이죠? 어떻게 그 일을 알아냈느냐? 무슨 말이죠? 정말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라, 콜록콜록. 어떻게 소연자의 신분을 알게 되었지? 만약 공공이 소연자의 신분을 알았다면 먼저 말해줘야지 저도 말하겠어요. 그는 곧 황상으로 내게 대금나수를 가르칠 때 이미 알고 있었다. 이미 알고 있었다면 제가 말해도 상관이 없었겠군요. 사실은 없겠군요. 황상께서 말하길 만약 누설을 하면 우리 두 사람의 목을 치겠다고 했습니다. 황상아, 너는 친구이니 내 목만 날아가겠지. 알았으면 됐어요. 어, 이제 약간 협박이 가능해졌어. 그리고 소연자가 황상임을 알면서도 전혀 기색을 안 했군. 그를 계속 조심해야겠다. 왜 황상이 세 명의 소환관을 연마시킬까? 너도 황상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는가? 그는 제 친구이니 당연히 그를 기쁘게 해야죠. 상승무공을 배우겠나? 상승무공을 알려준다면 감격해 마지 않겠습니다. 아주 수제자로 거두어 주십시오. 세상 험악한 것으로 만약 못된 제자를 가르쳐 스승을 해치면 어떡하지? 공공께서 저를 믿으시고 저도 이처럼 충성하니 제자로 삼는 게 좋을 것입니다. 좋다. 만약 내게 잘해주지 않았다면, 어, 잘해주지 않으면 내가 너무 야속한 사람일 것이다.
이제 대금나수로 황상과 겨뤄선 안 된다. 그 무술은 근육을 끊고 관절을 절단하는 무공인데 어떻게 황상에게 사용하겠느냐. 예. 오늘부터 적을 제압하면서 상처를 입히지 않는 대비천엽수를 가르쳐주겠다. 대비천엽수, 사람을 다치지 않게 하는 무술이라면 정말 황상에게 쓰기 최고군요. 라고 하는데 무척 배우기가 힘들고 초식이 많다. 기억하기 어렵다. 어, 배우면서 있더라도 반절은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게으름 피우는군. 평생 상승무술을 배우긴 어렵겠다. 온 힘을 다하여 사부, 사부의 상승무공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너처럼 눈이 먼다면 무술이 필요하겠느냐. 시작. 자, 요번에도 뭐 지면서 배우는 것일 테니까 역시 돈이나 훔치겠습니다. 아, 그러네. 내공심법을 알려주지 않는구나, 지금 보니까. 그러네. 좀 뭔, 뭔 자야 저거. 좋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테니 가서 자거라. 그래서 가서 자고. 자, 또 새로운 모공을 배운 것 같은데 이제 황상 찾아가서 조심해야 한다 라고 합니다. 이제 뭐 상서방도 갔었으니까 유방이랑은 거래가 끝난 건가? 내가 빌려준 돈은 다시 못 받나? 돈 받고 싶은데. 암튼 어, 연마하고 막 이러고 있네. 무슨 강시 탈 같은 거 쓰고 있네. 소환관. 열심히 연마해라. 알겠습니다. <laughs> 희한하네. 개공자. 안녕하십니까. 수련 잘 되나? 괜찮습니다. 그럼 다행이군. 연말 하시겠습니까? 아, 여기서 내가 연말할 수도 있네요? 좋다. 자, 그렇다면 새로운 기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비천엽수. 이건 황상한테 쓰는 스킬인데 일단 써보도록 하죠. 음, 백삼십 정도. 어, 뭐야. 딜 거의 안 들어온다. 대금나수는? 요건 구십삼. 어.